안녕하세요. 충팔에서 충팔입니다. 참 <laughs> 웃음만 나오네요, 여러분. 참 난감합니다, 난감해. 외국인들 참 한국 주식 갖고 놀아버리네요. 놀아버려요. 네. 참 미국으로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이 만듭니다, 여러분. 안 그래도 주식장을 여지껏 쭉 쳐다보다가 여러분들께서도 분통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예, 영상을 한번 올리는데 오늘 환율도 좀 안정세입니다. 안정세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그냥 삭삭 끌어다 팔고 있습니다. 삭삭 끌어다 팔고 있는 이유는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, 여러분. 자기 나라 머스크, 일론 머스크가 있는 테슬라가 하루에 7% 8%씩 계속 땡겨 올리지고 엔비디아가 올려지는데 굳이 여러분 우리 한국장에 돈을 넣어둘 필요가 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미국인이라면 <laughs> 주식을 안 팔고 한국 주식을 갖고 계시겠습니까? 그리고 비트코인을 사지 지금 이런 상황에 한국 주식 사시겠습니까? 자, 이걸 또 반대로 얘기하면 며칠간 조정입니다, 여러분. 며칠간 조정 들어오니까 아무쪼록 이런 장세 속에서는 주식 쳐다보지 마세요. 네, 그냥 우라통이 터져 넘치니까 자동으로 손절하게 됩니다, 여러분. 또 손절하게 되면 그때서야 또 옵니다, 그들은. 제 말 꼭 들으셔야 됩니다. 손절하게 되면 그들은 또 주워 먹으러 와서 또 이 난리 피우고 또 도망갈 겁니다. 그러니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 오늘 같은 날 휴대폰은 밑으로 집어넣어 놓으시고 이 충팔이가 말씀드리는 브리핑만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무쪼록 맞점들 하셨을 텐데 화이팅들 하십시오. 좋은 하루 되십시오, 여러분. 화이팅입니다.